제목이 같은 약인데 나에게는 왜 효과가 없을까라는 제목입니다. 제가 여러 행사에서 많은 강의를 해봤지만은 이게 좀 제목이 좀 어려웠습니다. 저희 센터장님께서 이 제목을 꼭 좀 환자분들한테 알려드려야 된다 그래서 준비를 했는데 저도 좀 많이 어려웠습니다. 또 이런 내용이 환자분한테 어떻게 접근될지 어떻게 다가가야 될지 걱정이 됩니다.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같은 약인데 왜 나에게는 약이 효과가 없을까? 시작하면서 우리나라의 염증성 장질환 환자가 얼마나 많은지 대략적으로 알아두시는 게 좋을 것입니다. 그것을 알아두시는 것은 오늘의 강의의 제 말씀의 주제와도 일맥상통하는 면이 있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그 세계 지도를 보시면은 이 염증성 장질환의 세계의 유병률의 현황입니다. 이 빨갛게 표시되어 있는 이런 국가는 아주 이 발병률과 유병률이 높아서 아주 국가적으로 흔한 질환이 있는 나라인데 대개 미국과 유럽에 이 병이 아주 많습니다. 아시아권에는 비교적 드문 것으로 알려져 있었지만은 최근에는 이제 아시아에서도 점점 늘어나고 있고요. 이 보시면 약 노란색으로 표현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 일본이 가장 앞서 나가서 발병률과 유병률이 제일 높고요. 그 다음에 한국, 중국, 홍콩 이런 순으로 되어 있습니다. 가만히 생각을 해보시면은 이게 이 국가의 산업 발전하고도 크게 비슷할 겁니다. 일본이 먼저 발전했고 한국, 중국이 따라 나가는데요. 비슷한 코스를 갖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 좀 재밌는 현상인데, 최근에 제가 이제 미국에 있는 학교를 다녀왔는데 미국에 있는 의사 선생님들하고 얘기를 좀 하다 보니까 이제 미국 의사들도 자기네 환자들만 계속 연구를 하고 공부를 했는데 잘 보니까 이 병의 원인 잘 모르는데 아시아에서 계속 늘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는 그러면은 자꾸 늘어나고 있는 나라들, 특히 한국, 중국은 아직 좀 연구 수준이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한국, 일본을 주목해야 되겠구나. 일본만 하더라도 많이 이제 올라가 있는 상태인데요. 한국은 계속 발병률과 유병률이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그 원인이 뭘까 많이 궁금해하는 것을 많이 얘기를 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우리나라에는 이제 발생률인데요. 얼마나 많은 환자가 생기는가. 보시면은 1990년대 말에 인구 10만 명당 0.34명이었다고 됩니다. 궤양성 대장염이. 그런데 2012년도에 조사한 거에 의하면은 인구 10만 명당 한 4.6명인데요. 한 13배가 증가를 했습니다. 크론병인 경우에는 더욱 놀라워서 1990년대 말에 0.05명에 불과했지만은 2012년에 조사한 거에 보면은 3.2명이고 약 64배가 증가했다는 그런 결론에 도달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 주변에는 염증성 장질환 환자가 얼마나 많을까도 궁금할 텐데요. 그걸 이제 우리가 유병률이라고 표현합니다. 유병률. 유병률 그래프를 보시게 되면은요, 이 궤양성 대장염 환자인 경우에는 이 밑에가 나이를 표시한 건데 오른쪽 가서 나이가 많습니다. 젊은 연령뿐만 아니라 이 고령, 나이 많은 환자에서도 유병률이 증가 높다는 것은 우리 사회의 전 연령층에 이 궤양성 대장염 환자가 이제 많이 퍼져 있다는 것이고요. 오늘 참석하신 분들 중에서도 연령이 많으신 환자분들이 많으시거든요. 하지만 크론병인 경우에는 아직은 이 젊은 연령이 많습니다. 그렇지만 시간이 경과하게 되면 아마 크론병에서도 이 노령 환자에서도 환자가 좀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궤양성 대장염의 유병률은 우리 주변에 인구 10만 명당 한 70명, 크론병은 인구 10만 명당 한 40명 정도로 추산이 되고 있습니다. 2005년에 비교해 봤을 때 궤양성 대장염은 한 10년 좀 못 되는 시간인데 유병률이 한 2배 이상 증가를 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그럼 왜 증가하느냐, 왜 서구에서 한국에는 이게 자꾸 많아지는 거를 왜 주목을 하고 있느냐, 결국에는 뭔가 이 산업 사회가 많이 바뀌었다는 게 중요한 거고요. 우리 다 예상하시겠지만 사회가 고도화되고 산업화되고 그러면서 환경적인 요인이 많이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환경이. 우리 옛날에 다 농사짓고 살았지만 지금은 거의 없잖아요. 다 산업화된 사회고 그러면서 먹는 거 자체가 많이 바뀌었다는 거죠. 먹는 거, 다이어트, 음식이 많이 중요한 영향을 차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 오늘 주제인 같은 약인데 나에게는 왜 효과가 없을까? 보시면은 우선은 그 위궤양 얘기를 잠깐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사진에 보시면은 우리 옛날 광고도 많이 나오셨죠? 예, 위를 드시자고 하셨던 이 베리 마샬 박사인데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 발견하신 분이거든요. 우리가 이제 우리나라의 50년대, 60년대만 해도 위궤양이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위궤양 출혈, 천공 때문에 아마 수술하신 분들도 주변에 많이 있으셨을 겁니다. 근데 이제 위궤양이 다 그냥 위산만 높아가지고 발생하는 병으로 우리가 알고 있었는데 이 베리 마샬 박사가 아무도 믿지 않았던 이 위에서 균이 산다. 그게 바로 헬리코박터 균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이 균을 치료를 하면 이 위궤양은 다 낫는구나. 그래서 노벨상을 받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 발견하기까지의 과정은 너무 어려웠지만 이 수많은 사람들 중에 이 한 명을 찾기라는 게 정말 어려웠지만 찾고 나서는 다 같은 원인이고 같은 병이기 때문에 같은 치료를 하면 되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이제 하지만 이 크론병은요, 궤양성 대장염은 좀 다른 문제가 되는 거죠. 이 네 가지 원인이 있다고 합니다. 이 염증성 장질환은 유전자, 진, 유전자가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 미생물, 또 말씀드리겠지만 장내 미생물, 우리 뱃속에 사는 미생물이 가장 또 중요한 역할을 차지하고 있고, 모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음식과 환경적인 일, 이 네 가지가 복합적으로 원인이 되는데 서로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가끔 보셨던 슬라이드가 될 것 같습니다. 환경의 유발인자, 음식이든 공기든 물이든 환경의 유발인자가 있고, 유전적으로 어떤 취약한 소인을 갖고 있는 분에서 이런 환경 유발인자가 계속 자극이 되었을 때 장내 미생물이 변화하거나 아니면 장내 미생물에 대해서 우리 몸이 비정상적인 면역 반응을 나타내게 됩니다. 그러면서 바로 염증이 시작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네 가지 요인이 상호작용을 하는 것인데, 이 문제는 우리가 처해 있는 환경이 다 다르다는 것이죠. 먹는 게 다르고 같은 가족 안에서도 먹는 게 다르고 좋아하는 게 다르기 때문에 다르다는 것이 큰 문제고요. 특히나 사람에 따라 뱃속에 살고 있는 장내 미생물이 매우 중요한 원인으로 밝혀졌는데 그 장내 미생물이 너무너무 다릅니다. 이 보시면은 이 사람의 이제 그림인데요. 우리 몸에 이 뱃속에 대장, 소장에 500에서 약 1000종의 미생물이 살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보다 더 많이 살 것 같은데 현대 의학기술로는 한 이 정도로 추정을 하고 있는 것이죠. 500개에서 1000종의 미생물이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게 사람마다 모두 다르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럼 그 미생물이 얼마나 많은 정도일까? 우리 한 사람의 유전자가 23,000개의 유전자로 이루어졌다고 되어 있는데요. 우리 뱃속에 사는 미생물의 유전자를 합해보면 100만 유전자 이상의 정보가 있다고 합니다. 근데 그 유전자가 사람마다 모두 다르기 때문에 나타날 수 있는 질병의 모습도 많이 다르다는 거. 근데 그 점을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2011년도에 네이처라는 유명한 학술 잡지에 연구자들이 최초로 이제 보고를 했습니다. 한 건강한 성인 한 4명을 이제 모셔갖고 각각의 입하고 위하고 장에서 사는 미생물을 조사를 해봤는데 그 비율이 뭔가 비슷하긴 하지만 다 다르다는 걸 알게 되었죠. 그 이후에 또 다른 연구자들이 조사를 해봤습니다. 그러면 이제 크론병하고 궤양성 대장염 환자랑 건강 성인의 장내 사는 미생물이 같을 것인가 다를 것인가 조사를 해봤더니 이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건강 성인과는 확실히 뭔가 차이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다. 염증성 장질환 환자의 장내에 살고 있는 미생물의 종류와 구성과 분포는 뭔가 다르다. 이제 그거를 이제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우리 뱃속의 왼쪽은 이제 건강한 장입니다.
장벽에 수많은 미생물이 살지만은 이 건강한 장에서는 이 항염증 세포들이 잘 보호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건강한 상태를 잘 유지를 하는데요. 이 오른쪽에 보시게 되면은 이쪽은 건강하지 못한 이 크론병과 궤양성 대장염 환자의 장입니다. 장내 미생물들이 이 혈관을 통해서 이 장벽을 뚫고 들어오고 있죠. 그러면은 다양한 염증 세포들이 달라붙으면서 염증을 일으키는 것이고, 그에 따라 염증이 진행되면 환자는 통증과 고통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문제는 말씀드린 바와 같이 장내 미생물이 너무나 다양하고 거기에 따른 나타나는 면역 반응이 다르기 때문에 궁극적으로는 같은 약을 쓰더라도 사람에 따라서 나타나는 면역 반응의 정도가 달라서 나타나는 치료 반응의 결과도 다르다는 것을 예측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 그림 보시면은 뭐 전혀 모르시겠죠. 저도 제가 봐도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한나절을 보고 들여다보고 있어도 잘 모르겠는데요. 이게 뭐냐면은 이 장내 크론병 환자에서 장내 염증이 어떻게 이루어지는 것을 많은 학자들이 조사한 거를 다 뭉뚱그려 갖고 요약을 해놓은 그림인데요. 이 보시면은 뭐 다양한 세포들과 다양한 염증 매개물질, 사이토카인이라고 하는 염증 매개물질들이 나오고 장내 미생물들이 달라붙으면 여러 세포들이 막 작용을 해서 염증을 나타나게 되는데, 이 보시면 너무나 다양한 물질들이 나오고 반응이 있습니다. 근데 사람마다 어떤 단계에서 더 중요한 면역 반응에 의해서 질병이 나타날 수도 있고, 또 다른 사람은 또 다른 단계에서 면역 반응이 더 강조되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같은 약에서도 다른 치료 반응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유명한 영화배우죠. 이 조니 뎁이라는 영화배우가 천의 얼굴을 갖고 있다고 그러는데요. 따라서 우리가 흔히 크론병, 궤양성 대장염 그러지만 같은 크론병이라도 같은 궤양성 대장염이라도 다 다른 모습으로 나타나는 것이고요. 질병의 자연 경과도 다릅니다. 제가 외래 볼 때 많이 보여드리는 그림인데요. 이 노르웨이 입센이라는 나라에서 크론병 환자를, 많은 크론병 환자를 장기간 조사한 연구 결과가 되겠습니다. 보시면은 똑같은 치료를 해봤지만 한 55%의 궤양성 대장염 환자들은 이제 처음에만 좀 심했다가 점차적으로 이렇게 안정되는 코스를 갖고 있는 반면에 한 37% 환자는 좀 좋았다가 나빠졌다가 좋았다가 나빠졌다를 반복을 하고요. 또 1% 환자에서는 처음엔 괜찮다가 시간이 지날수록 나빠지는 경향을 보이기도 하고 또 만성적으로 지속하는 경향을 보이기도 합니다. 같은 경과를, 같은 병이지만 다 사람마다 다른 경과를 보이는 것도 아까 말씀드린 그런 연유가 되겠습니다. 크론병의 경우에는요, 비슷하게 나타나지만은 이 만성 지속형인 경우에 빈도가 더 훨씬 높은 것으로 되어 있고, 또 후기에 점차 악화되는 빈도 역시 궤양성 대장염에 비해서 빈도가 더 높은 것으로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요약을 해보면은 염증성 장질환은 유전자, 환경, 음식, 그다음에 장내 미생물 이 네 가지 복합적 원인이 상호작용을 해서 발병을 하는데 그 결과로 나타나는 장내 면역 반응이 환자마다 다르다는 것, 그것을 좀 기억을 해두시고요. 따라서 같은 치료제에 대해서는 다른 반응을 나타낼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원인이 다르기 때문에 다양한 질병 행태와 자연 경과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다음 시간에 자세하게 말씀을 들으시겠지만은요, 우리 염증성 장질환의 치료는 잘 알고 계신 것처럼 설파살라진, 메살라진, 스테로이드, 면역조절제, 생물학제제 다양한 약물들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이제 약한 약부터 썼지만 요즘에는 이 강력한 면역 억제제 약물을 먼저 쓴다는 것들을 많이 알고 계실 거고요. 그 치료 목적이 과거에는 그냥 단순히 증상만 좋아지면 괜찮겠구나 했지만 그래가지고서는 수술을 피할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우리가 내시경적으로 반드시 염증을 완전히 낫게 하는 이 점막 치유, 내시경적으로 염증이 완전히 사라지는 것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검사를 항상 자주 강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현재 쓰고 있는 약물들이 이 가운데 있는 그림이 되겠는데요. 아미노살리실레이트나 스테로이드, 면역조절제, 생물학제제는 염증을 치료하는 것입니다. 아직까지 현대의학으로는 원인을 치료를 하지는 못합니다. 염증을 치료를 하고서 완전히 염증을 치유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많이 사용되고 있는 이런 생물학 제제들은 우리 치료의 목표인 점막 치유, 또 수술을 피하는 것, 또 재발을 감소시키는 데 있어서 다른 약물들보다 강력한 효과를 갖고 있고, 그렇게 된 데에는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 다양한 면역 반응, 염증 반응 중에서도 선택적으로 염증을 직접적으로 일으키는 매개물질을 선택적으로 차단하기 때문에 보다 더 좋은 효과가 있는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장 많이 쓰고 있는 생물학제제가 이제 뭐 레미케이드, 램시마, 휴미라 같은 약인데, 이 보시면은 한 10명 정도 약을 투여한다고 하면은요, 처음에 한 3명은 아예 반응이 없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치료 경과 중에 한 2명 반 정도는 치료하다가 효과를 잃어버리는 것으로 알고 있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한 3분의 1 환자에서는 처음부터 약이 듣지, 이런 생물학 제제에도 좋은 약에도 반응이 없기 때문에 새로운 치료제에 대한 요구가 계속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보여드린 슬라이드인데 이만큼 우리가 많이 알게 되었다는 것이고요. 알게 되었다는 것은 이 다양한 염증 반응 경로에 작용하는 새로운 약물들이 계속 개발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다음에 보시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약들이 레미케이드, 램시마, 두 가지, 또 휴미라 같은 세 가지 정도의 생물학제제가 있었는데, 지금 보시면 이 노란 점들이 다 신약들이고요. 이미 시판을 또 앞두고 있거나 이미 시판 중인 약들이 있습니다. 이게 다양한 약물들이 궤양성 대장염과 크론병에서 개발을 하고 있고 또 개발이 완료되어서 시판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더 좋은 약들을 앞으로 많이 쓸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자세한 내용은 이제 다음 시간에 이어지는 최혁재 선생님과 김효정 교수님의 강의를 통해서 보다 구체적인 내용을 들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염증성 장질환의 약물 치료가 보다 선택적으로 이제 간다는 것을 말씀을 드렸고요.
One's genes may contribute to an unhealthy immune response, or something in our diet, the environment, or in our intestine that may contribute to a healthy immune system response.
결국에는 이 같은 병이지만은 이 추후에는 맞춤 치료가 가능한 시대가 올 것입니다. 그래서 각 환자에게 맞는 원인이, 중요한 면역 반응을 일으키는 원인 인자가 무엇인지를 알 수 있게 될 것이고, 그 원인을 찾아내서 미리 차단을 하고, 또 염증이 생기면 그 염증의 중요한 역할을 차지했던 그런 물질이 무엇인가를 발견해서 차단하는 그런 시대가 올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 그때까지 저희 염증성 장질환센터가 더 노력해갖고 좋은 치료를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끝으로 잠시 소개 말씀드리면은요, 저희 센터 이제 오픈하면서 저희가 홈페이지를 개소를 하였습니다. 홈페이지 개소했고, 또 이 환자 안내 책자를 한 17종을 마련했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것들이 있으면 오늘 끝나고 요청하시면 바로 제공을 하여 드릴 거고요. 페이스북과 또 개설되어 있으니까 많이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